전 미들급 boxing 챔피언이 boxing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하는 순간입니다. 미들급, 슈퍼미들급, 라이트 헤비급, 그리고 헤비급까지 4개 체급 챔피언 등극이라는 boxing 역사상 또 다른 경이로운 기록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boxing 천재 로이 존스 주니어 그리고 헤비급 챔피언 존 루이즈와의 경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로이 존스 주니어입니다. 두말하면 입 아픈 선수죠. 89년 데뷔한 로이 존스는 93년 버나드 홉킨스를 이기며 미들급에서 첫 챔피언에 등극하고 94년에는 또 다른 boxing 천재 제임스 토니를 압도적으로 이기며 슈퍼미들급 타이틀 획득. 97년에는 몬텔 그리핀을 단 1라운드에 KO시키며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마저 획득합니다. 그리고 라이트 헤비급 통합 타이틀 무려 10차 방어에 성공하고 2003년 당시 헤비급 챔피언 존 루이즈를 상대로 헤비급 타이틀에 도전하겠다는 엄청난 발표를 합니다. 미들급부터 시작해 헤비급까지 도전에 성공한 선수는 boxing 역사상 밥 피츠시몬스라는 선수가 유일했습니다. 더군다나 로이 존스의 상대 존 루이즈는 당시 또 다른 헤비급 실력자 에반더 홀리필드와 전쟁 같은 3차전을 막 끝마치고 승리의 전리품으로 헤비급 타이틀을 획득한 물오른 실력을 보여주던 복서였습니다. 과연 로이 존스 주니어 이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WBA 헤비급 타이틀전입니다. 검색 트렁크가 존 루이즈, 자주색이 로이 존스 주니어입니다. 시작하자마자 거칠게 몰아치는 존 루이즈. 다시 더블 잽! 와, 로이 존스 훅으로 반격합니다. 존 루이즈 밀고 들어옵니다. 확실히 몸무게 차에서 오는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존 루이즈 더블 잽! 강하게 밀고 들어옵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강한 바디로 갚아줍니다. 잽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로이 존스 주니어 체크 훅. 하지만 존 루이즈의 잽도 적중했습니다. 존스의 강한 훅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어퍼컷까지 이어집니다. 하지만 존 루이즈도 거칠게 반격합니다. 훅 좋았고요. 다시 이어진 스트레이트. 와, 존스의 카운터 훅. 여기서 쓱 훅이 올라갑니다. 치열합니다. 1라운드부터 불꽃이 튑니다. 방금 존스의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면도날 같은 존스의 잽, 그리고 원투 클린치합니다. 불꽃이 튑니다. 루이즈 더블 잽, 로이 존스 주니어 크게 휘두르며 라운드 끝납니다. 헤비급 올라와도 로이 존스 주니어 여전히 빠릅니다. 잽 날카롭습니다. 다시 로이 존스 주니어 잽, 저 잽을 잡아야 할 텐데요. 존 루이즈 더블 잽 좋았고요. 아, 존스의 카운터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서 빠지면서 쑥 들어갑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훅, 스트레이트 크게 휘둘러 봅니다. 존 루이즈 잽 좋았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같이 주먹 내야 합니다. 네, 방금 로이 존스 주니어의 어퍼컷도 좋았습니다. 맞진 않았지만 이 사이로 쑥 어퍼컷을 올립니다. 로이 존스의 단발 훅 빠릅니다.
이번엔 존 루이즈의 잽 좋았습니다. 비껴서 들어갔습니다. 다시 잽, 잽과 함께 라운드 끝납니다. 3라운드 존스의 단발 레프트 가드 위에 막히고요. 다시 잽 빠릅니다. 잽 스피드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이번엔 바디를 노립니다. 잽을 주고받는 두 선수. 와, 스피드 차이가 눈에 띕니다. 존스의 원투 아슬아슬하게 빗나갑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잽. 아, 존 루이즈 경기 안 풀리는 표정입니다. 다시 잽, 레프트 그리고 어퍼. 여전히 빠릅니다. 왼손을 주고받지만 로이 존스 주니어만 잽을 맞춥니다. 존스 원투. 와, 이번엔 루이즈 카운터 원투 좋았습니다. 쓱 빠지면서 원투 원투 그리고 스트레이트. 존 루이즈 잘 피해 나갔습니다. 4라운드 존 루이즈 터프하게 압박해 봅니다. 배를 강하게 집어넣는 존 루이즈. 와, 로이 존스 주니어 오히려 어퍼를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쑥 잽 잽 투 어퍼까지 스트레이트 빠져나가는 로이 존스 주니어. 존 루이즈 잽 좋았습니다. 앞손 잘 맞추고 있습니다. 존스의 원투 하지만 가드 위에 막힙니다. 이번에 존스의 체크훅 좋았습니다. 여기서 가볍게 툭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어진 잽. 존 루이즈 더블 잽으로 반격합니다. 하지만 로이 존스 주니어 이 사이로 훅을 또 집어넣습니다. 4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존스의 원투 맞았습니다. 존 루이즈 휘청입니다. 필사적으로 로이 존스를 끌어안는 존 루이즈. 버틸 수 있을까요? 10초 예비종 올렸습니다. 또 원투 클린치합니다. 아, 이거 라운드 끝납니다. 여기서 원투가 적중했습니다. 이거 충격이 있습니다. 5라운드. 아, 존 루이즈 잽을 고개 살짝 돌려 피하는 로이 존스 주니어. 바디 잽, 로이 존스 원투, 그리고 바디까지 빠릅니다. 그리고 어퍼 스트레이트. 그리고 이어지는 잽 날카롭습니다. 다시 잽, 또 잽. 아, 이번에 루이즈의 잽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어퍼컷을 저 사이로 집어넣는 로이 존스 주니어. 우선 존 루이즈의 잽 좋았습니다. 그리고 로이 존스 주니어 빠지면서 어퍼컷 너무 좋았습니다. 존 루이즈 단발 스트레이트 이거 맞았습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여기서 쑥 들어갑니다. 좋은 주먹 적중시키는 존 루이즈. 와, 존 루이즈 더블 잽 좋았습니다만 로이 존스 주니어 여기서 또 훅을 이 사이로 적중시킵니다. 잽 주고 훅 들어갑니다. 확실히 스피드에서 앞서갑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아, 방금도 스트레이트 좋았고요. 6라운드 시작합니다. 우와, 체크 훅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서 들어오는 거 그대로 로이 존스 주니어 스피드 빠릅니다. 와, 이번에도 단발 스트레이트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서 들어오는 거 그대로 치고 빠져나갑니다. 6라운드 1분 정도 남았습니다. 스트레이트 그리고 원투 깔끔합니다. 여기서 스트레이트 주고 한 박자 쉬고 원투 따당 들어갑니다.
공격을 퍼붓는 존 루이즈. 하지만 로이 존스 주니어 클린치하며 디펜스 잘합니다. 와, 존스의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로 그대로 갚아줍니다. 웃고 있습니다. 로이 존스 주니어. 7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이번에도 훅 좋았고요. 여기서 짧게 툭. 존 루이즈 시작하자마자 거칠게 밀고 들어옵니다. 훅 좋았고요. 어퍼컷 들어갑니다. 바디. 다시 어퍼 스트레이트. 하지만 로이 존스 주니어 여유로워 보입니다. 스트레이트 어퍼. 아, 그대로 똑같이 갚아줍니다. 오히려 정타를 맞는 존 루이즈. 경기 안 풀립니다. 존 루이즈 잽. 와, 로이 존 주니어의 카운터 훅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잽 받고 그대로 짧게 훅으로 올립니다. 8라운드 끝나갑니다. 잽, 잽 스트레이트 너무 좋았습니다. 다시 잽. 카운터 스트레이트. 존 루이즈가 로이 존스의 스피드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10라운드. 와, 원투 어퍼 콤비네이션 빠릅니다. 그리고 잽까지. 존 루이즈 더블 잽 그리고 바디 어퍼까지. 그렇죠. 이렇게 거칠게 압박해야 합니다. 오랜만에 좋은 주먹 적중시키는 존 루이즈. 아, 로이 존 주니어 잽 좋았고요. 이번엔 카운터 훅 좋았습니다. 잽 잽 투 그리고 훅까지. 존 루이즈 이번에도 한 방 맞았습니다. 로이 존스 바디 그리고 빠져나갑니다. 이거 존 루이즈 처음 경험해보는 스피드일 겁니다. 10라운드 끝나갑니다. 원투 어퍼 너무 좋았습니다. 둘 어퍼까지. 다시 원투 이어집니다. 빠릅니다. 11라운드 묵직한 존 루이즈의 잽. 아, 반면 로이 존스 주니어의 잽은 날카롭습니다. 와, 존스의 원투 다시 스트레이트. 존 루이즈 이거 충격이 좀 있어 보입니다. 다시 원투 훅. 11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존스의 스트레이트 날카롭습니다. 쑥 들어갑니다. 존 루이즈 다시 러쉬합니다. 하지만 로이 존스 주니어 웃고 있습니다. 여유롭습니다. 한결같은 스피드를 보여줍니다. 루이즈 더블 잽, 바디까지. 하지만 클린치. 경기 끝납니다. 경기 결과는 로이 존스 주니어의 만장일치 판정승입니다. 이로써 로이 존스 주니어는 밥 피츠 시몬스 이후 처음으로 미들급에서 시작해 라이트 헤비급 그리고 헤비급 챔피언까지 도전해 챔피언에 등극하는 역사에 남을 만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로이 존 주니어의 커리어는 이후 급속도로 하락합니다. 그는 헤비급 벨트를 반납하고 2003년 안토니오 타버를 판정으로 이기며 라이트 헤비급 통합 챔피언에 다시 한번 등극하지만 2차전에서 타버에게 2라운드 충격의 KO패를 당하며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뺏기고 이후 별다른 타이틀 도전 없이 2003년 4월 66승 10패라는 전적으로 은퇴를 발표합니다. 존 루이즈는 2003년 하심 라만을 이기며 WBA 헤비급 챔피언에 다시 등극하고 두 번의 방어전을 성공하지만 2005년 거인 복서 니콜라이 발루에브에게 지며 타이틀을 뺏기고 2010년에는 영국의 실력자 데이비드 헤이에게 다시 한번 타이틀을 도전하지만 KO 패배하고 은퇴를 발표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